식구 뭐해?
뭐 하긴 보면 몰라? 내가 하는 일이 맨날 부엌대기 팔자지 뭐.
어휴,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. 응? 당신 저 일체유심조라는 말 몰라? 모든 건 말이야 생각하기에 달렸다. 응? 너 당신 희망을 갖고 살아야지. 알았어. 내 당신 저기 팔자 어떻게 변하는가 내 쌀 좀 요걸 한번 해볼게. 응? 쌀 좀 쳐줄게.
아이고 왜 이래, 바쁜데. 이거 찹쌀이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거.
알았어. 와라라라라라라. 어? 이거 뭐라? 어, 이거 뭐야? 왜?
뭐 좋은 캐라도 나왔어?
어? 아니야. 이거 저 찹쌀에 보리쌀이 섞였어. 이거 뭐야 이거?
그러니까 거기다가 돈 100냥을 묻어놓으면은 한양에서 바로 콜이 들어온다니까.
아니, 그 정말인가?
어허, 내가 누구야?
알아요, 알아. 세상사 팍팍 들여다보는 신통백두산 팍팍. <laughs>
그래. 아, 그 돈은 내가 가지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 산신령님께 정성을 드리는 거야.
산신령.
이번 그 입추에 그 울산바위에서 산신령 발기대회가 열리는데 우리 산신령님께 이 노잣돈 드리는 거야. 오해하지들 말라고.
알았어. 그거 알겠는데 그럼 그 돈을 어디다가 묻어야 될까?
<clears throat> 어디다가 묻냐면은 잘 들어.
알겠어.
돈은 단지에다가 잘 묻고 말이야. 이 누가 안 보게 부정 타지 않게 조심하라고. 알았어?
알았어. 반말이야, 근데.
내가 누군지 아십니까? 백두산입니다. 네.
아, 좀 말리지 그랬어요. 그놈들 하는 소리가 전부 다 뻥인데.
아, 그래도 소용없어. 아, 사또께서 얼마나 그 중앙으로 진출하고 싶은 생각이 컸으면 점쟁이 말을 철석같이 믿었겠어.
점쟁이 그놈을 당장 잡아드리겠습니다.
아이, 기다려봐, 이 사람아. 아직 혐의 사실도 밝혀진 게 없는데.
아니요, 성질 급한 것도 나하고 비슷해요. 아, 그 저기 저 무슨 옷이요?
시끄럽소.
그래, 넌 좀 시끄러워 좀.
참. 사또. 아이고, 저 사또 저기 같이 해요? 저기요, 그 100냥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한 50냥 이렇게 좀 줄여서 50냥만.
시끄러워. 부정 탄다. 나 갔다 올게.
아, 사또 나리. 저 밤길이 위험합니다. 제가 대신 다녀오겠사옵니다.
됐네, 이 사람아. 자네를 믿어? 고양이한테 생선 가게를 맡기지.
사또.
저 양푸절.
야, 임마, 너 어디 가, 임마?
예, 네 형님.
야, 너 지금 저 사또 나가는데 뒤 좀 밟아봐. 응?
사또 혼자 뭐 먹으러 가시나요?
먹으러 가는 거 이 자식은 먹는 거밖에 몰라. 너 얼마 저 용어리 놓치기만 하면 너 아주 그냥 이걸로 그냥 죽을 줄 알아.
네, 알았어요.
빨리 가, 임마. 어디 가, 임마. 이쪽으로 가야지. 아, 이 자식.
아, 오포졸 어떻게 하려고?
아유, 나도 생각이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오. 뭘?
아니 그 생각을 나한테 좀 알려달라.
아유, 안 돼, 안 돼. 가만히 있어.
명월아, 이제 너는 말이야, 뭐라고 말해도 넌 내 여자니까. 여봐라, 명월이는 나와서 낭군을 맞으라.
아니 대체 지금 뭐라고 하는 거요?
명월아, 마음의 준비는 됐느냐?
나 참나. 아니 지금 뭐 달밤에 체조해요?
<laughs> 명월아, 오늘 밤 이 사람과 같이 이렇게 밤을 지새면서 백년 가약을 이렇게.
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? 어디서 술주정이야? 같은 장사도 안 돼 죽겠는데. 으유 정말.
아니 저기, 야, 이게 이렇게 더러워지는 기분은 뭐냐 이거? 이거 130. 아, 나 이거 아닌데. 씨.